네, 순경 계급장, 네, 순경 계급.
어떻게 언어를 찾아야 할지 모를 정도로 그 무거움과 감격이 동시에 제 몸에 다가옵니다. 저희 동지들이 모두 다른 곳에서 이곳을 쳐다보고 있을 겁니다. 그네들과 이 진급을 나눌 수도 없는 이것이 마음으로만 나눠주고 또 가족까지 모두 우리 경찰 식구 가족까지 모두 챙겨를 해주셔서 감사패를 주시고 온 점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또 그간에 해온 일들이 후회롭기만 하지만 다시는 후회 없도록 경찰 여러분의 위상과 또 국민이 경찰에 대하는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좋은 쪽으로 강화시키는 데 제 노력을 다할 것을 제 수사반원 팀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약속드리는 바입니다. 오늘 대단히 고맙고 특히 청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마침 오늘 저 청장님이 계시니까 제가 한 가지 이런 걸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게 하나 있었는데요. 뭐냐면 요즘 이모티콘 다 보내잖아요. 근데 운전할 때 이모티콘 정말 필요하거든요. 근데 포돌이 포솔이 이모티콘이 있으면 운전할 때나 아니면 뭐 이렇게 교통 상황이나 또 체증 때 굉장히 쓰기가 좋겠더라고요.
다시 한번 대한민국 경찰 무조건 대박 나세요.
사실 경찰만 보면 숨어 다녔거든요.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사실 좀 약간 두렵잖아요. 근데 이번에 시골 경찰 4를 촬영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정말 경찰분들의 노고나 그다음에 수고가 너무 대단하시더라고요. 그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명예경찰로서 이제 국민들이나 아니면 주변 분들에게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봉사 정신을 많이 갖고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